도야?
어, 아랫배 힘주고 다시 아랫배 힘주고 더 길게 내. 맨 마지막에 삑 안 하게 배 더 힘주고. 지금 많이 나아졌어. 조금 더 길게. 음, 많이 나아지고 있어. 매일 해야 돼. 에? 혼자 있을 때.
네.
이거 되게 중요한 거야. 그 다음에 그 도를 시작해서 도레미파 솔까지 해봐. 근데 도레미파 솔 한 다음에 다시 솔파 미레 도로 내려와. 다시 올라갔다가. 근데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거야. 중간에 숨 쉬, 숨 쉬어도 돼.
솔까지만 올라가요?
음, 솔까지만 올라가는 거야. 이거, 이거 매일 해야 돼. 응. 이게 기본이야.